네, 우리 이제는 고체 Fermi gas의 density state를 알았으니까 이 고체 전자 비열에 대해서 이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Electronic specific heat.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 total number of electron, 이 total number of electron이라고 하는 거는 얘가 기본적으로 electron들은 fermion이기 때문에 Fermi function을 각각의 모든 state에 대해서 적분하면 되죠. 그래서 이 Fermi function을 각각 모든 state에 적분을 하는 그 저기 summation을 하는데 quantum state들이 discrete하긴 하지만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continuous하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에너지에 대해서 적분을 하는데 0부터 무한대까지 여기 density of state에다가 Fermi function을 곱하면 바로 이게 total number of electron이 된다는 거죠. 물론 요거는 이제 좀 외워두셔야 되겠어요. 여기 total number of electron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우리가 이제 average energy를 이제 계산을 하면 요 엡실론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0부터 무한대까지 d 엡실론에 이 density of state f epsilon 여기에다가 이제 엡실론만 곱해져 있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죠. 여기 바로 이제 average energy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원래 ground state에서는 그리고 심지어 뭐 일단 ground state에서는 ground state라는 거는 t equal 0라는 얘기죠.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모든 quantum state들이 다 Fermi sphere, Fermi surface 안쪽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total number of state는 이 0, 무한대까지 할 것도 없이 페르미 에너지까지만 계산을 하면 되고요. 페르미 에너지 안쪽으로는 모든 density of state가 다 그 population이 1이기 때문에 그냥 F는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때 이제 ground state 에너지 U0는 마찬가지로 0부터 페르미 에너지까지 계산되고 여기 d 엡실론의 엡실론 density of state F가 1이죠. 이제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ground state에 대한 얘기고 여기서 Fermi function과 요거를 이제 계산해 보게 되면요. 요거는 0부터 무한대까지 이제 d 엡실론에 이 density of state에다가 Fermi function이 exponential 베타의 엡실론 마이너스 뮤 플러스 1분의 엡실론이죠. 예, 그래서 이거 이제 specific heat 이 specific heat은 얘가 이제 U를 이제 그 온도로 미분한 건데 타우로 미분한다는 거는 이거를 이제 그 베타로 미분으로 바꾸면요. partial U partial 베타로 이제 예, partial 베타 partial 타우 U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얘는 이제 partial 베타 partial 타우는 마이너스 1 over 타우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partial U partial 베타가 되죠. 그러면은 이거 마이너스 1 over 타우 제곱에다가 이제 partial partial 베타로 되는데 얘가 이제 0부터 무한대까지 d 엡실론의 요 density of state에다가 exponential 베타의 엡실론 마이너스 뮤 플러스 1분의 엡실론이죠. 그러면은 그 베타로 미분했기 때문에 그 베타에 대한 거는 요 페르미 function 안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거는 이제 1 over 타우 제곱에 0부터 무한대까지 d 엡실론의 density of state, 그 다음에 분모의 제곱, 얘가 이제 exponential 베타의 엡실론 마이너스 뮤 플러스 1 요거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엡실론의 엡실론 마이너스 뮤의 exponential 베타의 엡실론 마이너스 뮤 이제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를 이제 그 계산을 0부터 무한대까지 계산을 하는데 이제 이거를 좀 더 이 계산의 편의성을 위해 가지고요. 그냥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제 그거는 그냥 단순히 계산 편의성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은 마이너스 에너지라는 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0부터 무한대까지 하나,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하나, 사실 결과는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약간의 그 변형을 거치는데요. 어떻게 변형을 하냐면 얘가 1 over 타우 제곱에다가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d 엡실론의 density of state인데 여기 분모가 지금 exponential 베타의 엡실론 마이너스 뮤 플러스 1 요거의 제곱분의 요거를 이제 바꾸는데 요거를 엡실론 마이너스 엡실론 f 그 다음에 플러스 엡실론 f 요걸로 이제 바꿔서 바꾸게 되면은 얘가 지금 그 두 번 나오니까 이거는 제곱이 나오고 페르미 function이 이제 있는 경우는 이렇게 구간을 두 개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뭐가 나오냐면 엡실론 마이너스 엡실론 F가 이제 두 개가 있는 거고요. 물론 여기서 chemical potential은 거의 페르미 에너지랑 같기 때문에 같아서요. 그냥 페르미 에너지로 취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xponential 베타에 여기서는 이제 엡실론 마이너스 엡실론 F가 되는 거죠. 이 페르미 에너지로 chemical potential을 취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워낙 이제 그 온도가 낮기 때문에 뭐 그라운드 우리가 excited state라고 해봤자 페르미 에너지가 워낙 커서 그렇게 다룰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이제 무한대까지 이제 d 엡실론의 이 density of state인데 여기에서 여기는 이제 EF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 exponential 베타의 엡실론 마이너스 뮤 플러스 1 요거의 제곱분의 엡실론 F의 exponential 베타의 엡실론 마이너스 엡실론 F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페르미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정해진 것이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가 지금 odd function의 여기 빠졌네요. 여기다가 엡실론 마이너스 엡실론 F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엡실론에 대해서는 지금 여기에 odd function이고요. 얘는 제곱으로 나오기 때문에 얘는 even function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odd function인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한다고 하는 거는 얘는 0으로 이제 취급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odd function의 이 대칭성에 의해서 얘는 0이 되죠. 왜냐하면 얘가 이제 odd function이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요거에 even 요것만 이제 요 term만 남게 되는데 요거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시다. 여기 베타의 엡실론 마이너스 엡실론 f 요거를 이제 x라고 치면요. 여기 dx는 베타 d 엡실론이 될 거고 그 얘기는 이제 d 엡실론은 타우 dx가 이제 되고요. 그 다음에 엡실론 마이너스 엡실론 f는 얘가 타우 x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서 위에 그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제 1 over 타우 제곱에 이 density of state가 페르미 레벨 근처에서의 density of state로 approximation을 시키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이제 dx에다가 exponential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얘가 x제곱 exponential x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기 타우 제곱은 타우 제곱 여기서 타우 제곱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은 여기서 타우 제곱이 나오고 요 d 엡실론에서 타우가 나와서 타우 3승이 여기 나오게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타우의 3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또 뭐를 계산해야 되냐면 이제 요거를 이제 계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even function이라서 even function은 이제 0부터 무한대까지 두 배가 되고 그 다음에 exponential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x제곱 exponential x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 안에 있는 exponential x exponential x 플러스 1의 제곱 요거를 이제 어떻게 바꾸냐면은요. Exponential x의 제곱으로 양변을 나누게 되면은 여기는 1 마이너스 exponential 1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고 여기는 exponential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근데 요거는 다르게 표현을 하면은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다르게 표현을 해보면요. 얘거는 이제 ddx에 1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x 분의 1 하게 되면은 이거 한번 미분해 보세요. 그러면은 1 플러스 exponential x 전체 제곱 플러스가 되고 exponential 마이너스 x가 나오니까 이렇게 되죠. 이걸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근데 그 지금 요 안에 들어가 있는 1 over 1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x는 이거 infinite series로 하게 되면은 요 공비가 exponential 마이너스 x가 공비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summation n은 0부터 무한대까지가 되는데 exponential 마이너스 nx로 하기 전에 마이너스 1의 n승이 튀어나오고요. exponential 마이너스 nx가 되죠. 왜냐하면은 여기서 1 마이너스 그 1 마이너스 r분의 1 공비가 r이면 1 마이너스 r인데 여기 플러스니까 이거는 플러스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면 지금 요 위에 있는 식을 요거를 이제 저기 돼서 요 식을 이제 보게 되면은 얘는 이제 그 ddx에다가 마이너스 ddx에다가 summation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1의 n승 exponential 마이너스 nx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를 x로 미분을 마이너스 x로 미분을 하니까 요거는 이 summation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1의 n 플러스 1의 n의 exponential 마이너스 nx가 돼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는 뭐를 계산해야 되냐면은 바로 요거를 x를 계산해 요거를 계산해야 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보게 되면 요 두 배 이 x 그 여기 dx x에 대한 거를 이제 다 x가 아닌 거는 다 바깥으로 빼겠습니다. 그러면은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에 n에 그 다음에 0부터 무한대까지 dx이고 x 제곱이고 exponential 마이너스 nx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또 이제 계산해야 되겠는데 요거를 이제 우리가 2 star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2 star를 이제 계산해야 되는데 2 star는 요거는 마이너스 n을 두 번 미분을 하면은 x 제곱이 나오죠. 근데 마이너스 두 번 미분하면 플러스라서 얘가 n을 두 번 미분하고 0부터 무한대까지 dx exponential 마이너스 nx를 하게 되면 돼요. 그러면은 얘는 이제 두 번 미분을 하고 얘는 마이너스 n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nx 0부터 무한대까지 하게 되면은 두 번 미분을 하는데 얘는 이제 1 over n이 되고 이거는 n의 3승분의 2가 되죠. 한 번 미분하면 n의 제곱, 두 번 미분하면 n의 3승. 예, 그래서 지금 요 스타 첫 번째 요 스타식은 2 곱하기 summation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에 n이 곱해져 있으니까 n 제곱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4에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제곱분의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게 지금 뭐냐면은 요게 바로 eta function, 요 n이 2인 eta function이에요. 왜냐면은 뭐 우리가 이제 디리클레 eta function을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은 이 디리클레 eta function, 이 S의 eta function은 얘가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의 s분의 마이너스 1의 n-1승으로 정의를 합니다. 이제 이거는 1-2의 1-s의 zeta function으로 쓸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zeta function, 이 리만 zeta function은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은 S의 얘는 summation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의 s분의 1 이렇게 정의가 돼요. 그러면은 요 위에 있는 거는 얘가 이제 4에다가 1-2에 2가 이제 s가 2니까 얘가 마이너스 1승이 되고 zeta function 2가 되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얘는 4 곱하기 2분의 1이 돼서 2에 zeta function 2가 되는데 얘가 바로 얼마냐면은 얘가 6분의 파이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3분의 파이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3분의 파이 제곱이 뭐였냐면은 지금 바로 요 이 Stasic이었어. Stastic. 그래서 density of state, 그러니까 그 density of state에다가 타우를 곱하고 3분의 파이 제곱이 바로 이제 비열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비열은 요 density of state, 페르미 레벨에서의 density of state에다가 이제 타우를 곱하고 이제 3분의 파이 제곱이 이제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density of state, 페르미 레벨에서의 density of state는 얘가 2분의 3의 epsilon F분의 N 이걸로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계산하면은 예, 3분의 파이 제곱에 여기서 타우인데 그 이 conventional unit으로 따지면은 여기 이제 KB가 나오게 되는데 KB 이 제곱이 나와요. 왜냐면은 density state에서도 이 conventional unit에 KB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density of state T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바로 이제 T에 비례하는 값입니다. 우리가 이 페르미 레벨에서의 density of state도 주어진 값이고 나머지는 다 주어진 값이죠. 그래서 여기 요 감마가 3분의 파이 제곱에 이제 KB의 제곱에 페르미 레벨에서의 density of state인데 이걸 우리가 이제 Sommerfeld coefficient, 이 Sommerfeld coefficient라고 얘기를 하죠. 이 Sommerfeld coefficient를 우리가 측정을 하게 되면 다른 말로 우리가 페르미 레벨에서의 density of state를 계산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시간에 그 비열의 격자에 의한 비열은 바로 이 격자에 의한 비열은 베타 T의 3승으로 주어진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물론 이제 그래서 베타가 이제 reciprocal temperature로 같은 기호라서 이제 베타 prime으로 쓰긴 했지만은 그래서 비열의 그 일반적인 공식은 감마 T 플러스 베타 T의 3승입니다. 여기서 이제 요게 요 감마 T가 바로 electronic specific heat, 얘는 그 lattice specific heat이죠. 얘가 low temperature에서 이 low temperature에서 요런 식으로 쓰여지는 게 바로 그 일반적인 비열 공식이 되겠습니다.